책을 다 읽고 나서 어, 결과적으로 코뮌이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 가져왔던 변화가 프랑스에는 공화제의 시작을 알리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지만 어, 과연 이런 코뮌의 욕망, 필요에 의해 시작되는 변화가 꼭 긍정적인 것일까?
나도 이들이 추구한 발전 방향은 어쩌면 모두 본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의문을 제기하게 되었어. 초반부의 왕족은 본인의 세력에 대항하는 성직자들을 몰아내기 위해 부르주아를 들였던 것 또한 이의제의였고, 시간이 흘러 힘을 얻게 된 부르주아들이 세속적인 읽기와 쓰기에 기반한 교육을 시작하여 결국 교육은 산업구조에서 큰 비중을 차지한 부르주아 쪽에 맞춰졌었지. 이어서 궁중회의에도 참석하여 고위 성직자와 귀족 사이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흔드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 결국 왕족, 부르주아 모두 본인만을 위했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 해당 상황 속에 농민들도 편승하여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지만 결국 이것도 하나의 운이지 의도된 것은 아니라고 언급되었잖아. 만약 우리가 현재 사회상에 무관하, 무관심하게 된다면 우리가 설 자리가 남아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시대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 또한 중요하겠다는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어.
음, 난 그 코민의 욕망 필요에 의해 시작되는 변화하니까 생각난 건데, 얼마 전 의대 정원 파업을 보면 본인들의 특권을 이용했고, 그들의 욕망 필요에 의해서 변화를 일으키려고 할 때 일반 시민들, 제삼자가 피해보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는 것을 알 수 있었어. 나는 파업을 주장한 의사들을 하나의 코민으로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이런 부정적인 상황이 그 중세 시대에도 당시에 있었을 텐데 농노들과 그 당시 하층 계급들이 인지하고 인지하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변화했던 거지. 마치 우리가 읽었던 오리엔탈리즘을 넘어서의 동양이 무의식 속에서 서양을 인지했던 것, 그리고 지배국인 일본 내 욕망에 의해 변화를 자연스럽게 인지하고 경험한 우리나라의 사례처럼 말이야.
아, 나는 나는 도시법이 등장하면서 농촌 농노제의 흔적이 도시라는 성벽 안에서 사라지고 재산의 차이만 존재할 뿐 모든 사람이 같은 신분이 되면서 인신의 자유와 토지의 자유가 확립되었다고 말하고 있잖아. 나도 이걸 우리나라의 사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어. 나는 형보다 더 옛날인 박정희 정부가 경제 개발을 위한다는 이유로 수많은 건물들을 찍어내면서 도시라는 형태를 만들어내었다고 생각했어. 건축학도를 갖고 있는 입장에서 너무 똑같은 건물을 찍어내서 아쉽지만 실제로 큰 경제 개발을 이뤄냈고 그 과정이 연속 집권이라는 필요에 의해서 가져왔던 변화지만 그 결과가 난 우리나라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하게 되었어. 우리나라에서도 상업과 산업이 살아났고 특권적인 집단 법인이 되었다고 생각해.
그래, 결국에는 양날의 검이 아닐까? 어, 우리는 같은 사건을 두고 다양한 의견을 가졌잖아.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결과는 어떤 쪽으로든 발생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 다만 책에서의 농노처럼 시대의 흐름, 결과에 대해 무지하며 순응할 것인지 아니면 그들과 달리 결과에 귀 기울이며 행동했던 국왕이 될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봐.
어.